어? 뭐지 이거? 아, 미친놈아!
風の赴くままに。
아.
この子たちで盛り上げよ
뭐야?
う。
아! 뭐하냐? 뭐하냐고. 나와. 안 나와? 나와, 이씨.
はじけろ。
나와.
風よ。
이거 가야 되나? 아니, 저기 있는데 다 털었어, 저기는. 제공량 풀려서 배 타고 저기까지 갈 수 있다고요? 아, 그러니까 님 말은 여기서 배 타고 저기까지 <laughs> 가라는 거죠? 가자. 근데 이거 쉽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이제 연구한 그 빌드인데, 이러고 이렇게 알카를 들면은, 알카 들면 되구나.
メモ仕方。戻れ。
확인. 아, 금방 가 이거.
踊りなさい。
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
我が名はドアクシン君なり。
아, 진짜 나 이거 할 때마다 손에 땀이 너무 나서 너무 무서워. 어디 가니? 근데 게부터 먹고 갈게. 게가 너무 맛있어 여기. 아, 진짜 없잖아. 게나 먹고 가자. <laughs> 자, 한 분 모시겠습니다. 자신 있다. 모십시오.
眩しい。
그냥 이거 다 해가지고 그냥 개들을 풀어라 해?
行け。
들어와라.
もっと早く。
너도 알아. <laughs> 님들 어질어질하네 이거. <laughs> 자, 어디죠? 여긴가요? 오! 야, 스게. 아, 감사합니다.
宝箱もできるのね。
아, 99. 네, 3번님은 좀 긴장하셔야 돼. 거기 있다고? 뭐 어디서 찾는 거야 이건? 와, 뭐야? 아니, 이거 님이 찾았다고 하게요? 님 몇? <laughs> 한번 봐준다. 어? 아니, 역시 걘가? 코가 좋은데? 야, 멈춰라. 어? 아무튼 네가 찾았던 거라고 가고 있는 거지.
Yes.
아, 뭐야. 아, 이렇게 잘 찾는데?
蛇を穴から導 き出すことができるのね。
<laughs> 찾지 마, 마. 야, 너 가, 그냥, 어? 너 가. 아, 100%다, 오케이. 아니, 뭔데, 니 뭐 계속 찾는데, 뭔데. 아니, 끝났다니까?
H.
아니, 뭐임? 모닥불 이거 말한 거였구나. 아, 감사합니다.
財を得る方法あり。
보여주나?
想定内の不運だ。
야, 완벽한데, 그냥?